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뭐하세요?
지금 아, 저희 지금 엠티비.
뭐하세요? 또 회사예요?
네, 지금 회사죠.
맨날 회사예요?
맨날 회사죠.
어, 여기는 뭐 어.
지금 모니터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시각은?
지금 현재 시간? 여기 세 시 십일 분.
오전.
새벽, 새벽, 새벽.
오전이면 새벽이죠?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어? 이거 뭐 어디 키는 건데요? 나 킬 줄 몰라. 그럼 이렇게 하면 안 찍히는 거예요?
아니, 지켜요.
찍혀요?
네.
뭐예요?
아!
뭐예요?
운동해요.
어우, 이, 이, 뭐예요? 어, yes! 나 이렇게 찍어야 돼. 어, yes! 어디 갈라고?
사장 중이야! 쇼핑하러!
어디 가?
새벽 세 시인데 어디 갈래? 어디 갈까?
어디가, 어디가? 간다, 간다, yes! 아. 됐어! 여기까지만 맛배기로, yes! 깔끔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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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했어.
어! 나 나온다!
Yes.
나온다!
네, 우리 다 서봅시다. 끼는 법이 뭐야? 씨. 아, 아, 그럼 잠깐 기다려봐. 내가 설정 하나만 할게. 신성아! 여러분 잠깐 기대해주세요. 신성아, 일로 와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여름도 다가오지 않았습니까?
오.
어, 저희 회사에 한간에 들리는 소문이 굉장히 괴물들이 산다는 얘기가 많이 들어요.
네. 네, 여기 대박이에요.
지금 아까 말했듯이 새벽이지 않습니까?
네. 네.
새벽 세 시, 세 시 조금 지나면 나타난다는 그 괴물들이 과연 있을지 없을지 한번 기대해 보시고 저랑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가봅시다. 지금 사실 이 방에 들어가면 세 시가 좀 지나면 엄청난 괴물들이, 몬스터들이 기대한다고 했는데 없네?
네, 맞아요. 어우, 진짜 무서워요. 어, 없네, 없네.
엄청난 몬스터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또 없네? <laughs> 아, 여러분 기대하시라고 제가 지금 장난치는 건데 방에 진짜 있잖아요, 몬스터.
네.
한번 가보자. 어우, 내가 더 무섭네.
네, 아니, 형 지금도 무서워요.
몬스터 있으니까. 어, 지금 뭐? 어, 지금 몬스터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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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 몬스터, 몬스터.
어, 들리고 있는데 뭐지? 아, 없네요. 어? 여러분, 몬스터들은 없는 걸로 판결 났습니다. 너무 시시하죠? 없는 걸로. 어? 괴물 왔어요?
괴물 있어요?
사람 냄새가 난다.
오, 있다, 있다, 있다. 오, 여기 몇 명 쓰러져 있다. 어, 뭐지? 어, 어, 잠시만요. 어, 지금.
사람 냄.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이 괴물은, 어, 이거 준큐잖아. 이거 준큐잖아요.
아, 아, 아니야, 안녕하세요, 인수예요.
오, 오, 오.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여기 진이 있고, 준큐 있고, 인수 있고, 나 있고, 다 있네.
안녕하세요.
가자! 어, 어, 괴물은 어.
다음 장소로.
그럼 괴물은 없는 걸로 판결 났는데, 괴물 없는, 괴물은 없습니다.
네, 없네요.
저기서 사실 여러분들
아, 뭐예요? 저도 있는데 왜?
잠깐 저것도 한번 찍어줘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나 나는 나는 왜 안 찍어주는데
세영이가 이렇게 조명.
준비하고 있는데, 아, 그러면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가 넷이서 아까 그 타이밍 딱 끊고 세영 씨 있어봐요.
그거 편집 바꿔줘요.
그럼 우리가 시청자 재미를 위해서 편집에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아, 형 다시 들어갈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 불 좀 다시 한번 꺼주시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분명히 불 좀 이거 어떻게 다시 바꾸는 게 어떻게 바꾸는 거야? 여기 너무 아, 어, 어 여기 인수 있고, 인수 씨 괜찮아요? 인수 있고, 어 준규 있어. 어 여기 준규 있고, 어
저 여기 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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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있어요.
진석이도 있고, 나도 있고. 그럼 됐네.
가자. 예.
어.
아, 있네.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마지막 한 번만 더.
알겠어요.
어, 인수 아니야? 어, 여기 준규도 있고,
네, 저 여기 있어요.
진이도 있고, 나도 있고.
네, 저 여기 있어요.
그럼 뭐, 그럼 뭐, 세영이는 화장실 갔어요?
세영이 어디서 세영이?
그럼 됐네?
아야, 아까 밥 먹으러 간다 그랬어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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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한 마리 있어요.
어, 여기 뭐 있다, 여기 뭐 있다.
저기 한 마리. 곱등인가? 그냥 곱등인가? 우와 우와 진짜.
아, 이천십이 년. 아, 뭐야?
끝났네. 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준규 씨?
야, 뭐, 야, 일어나봐.
나 준비한 거 있단 말이야.
야, 일어나.
다시 한번 꺼주세요.
야, 이거 봐. 야, 불쌍해.
여기 있네.
야, 뭔지 봐봐.
알았어. 이번에, 야, 이번에 아니야.
나 이러고 있는데 좀 찍어줘요 좀.
알았어. 이번에 이번에 형이 도와줄게. 이거 다시 이거. 제가 어? 여러분 듣고 있어요?
네, 저희 친척 형을 잠깐 좀 소개해드려도 될지 모르겠네요.
수식 형이요.
네.
조심스럽게 한번 소개해 줄래요?
저희 멤버를 좀 굉장히 다들 조, 좋아하고요.
네.
기대됐나요, 여러분? 삼, 이, 저희 친척 형인데요.
어, 뭐야?
근데 진창이 형,
어라라 어라라
이름
진창이 가수인가봐요.
어라라.
마이크를 차고 있어요.
네. 아, 네, 지금 아야 너무 이렇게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
가수인가봐요. 마이크.
이름이 약간 오모이라고,
네, 어느 동굴로
네, 좀 어.
외국분이라고.
갈까?
그다음에 준큐 친척 형을 좀 잠깐 간단하게 설명.
네.
어, 동굴이네?
<laughs>
네, 어느 이쪽 동굴일까 저쪽 동굴일까?
이쪽으로 들어갈 건지 입구 들어갈 건지 다음 주에 꼭 얘기해 주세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 매니저 새로 들어온 매.
코뿔소 매니저요?
예?
오!
어, 어, 저 매니저.
어, 크다! 꽉 차네. 아, 꽉 차. 굉장히 어두워.
그다음에 우리 밀명 저희 팬.
오, yes! 아, 이 괴물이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준큐야 준큐. 뭐가 뭐가 안 돼요? 저희 준큐.
괴물이 이 괴물이구나.
아, 또 또 이 와중에 또 세영이 이렇게 꽃들. 아, 분위기 잡고.
아, 역시 뭐 세영이는 역시 미남이에요, 미남.
저희 사무실에서 이제 열심히 저희 마이네임 홍보하고 계시는 최 최전석이.
그쵸, 홍보. <laughs> 전석이죠? 어.
저는 왜 계속 없죠?
쓰리.
어? 와.
네, 뉴 뉴 아, 저희 단장님이세요.
드립니다. 저희 단장님이에요. 모자를 두 개씩 쓰고 다니세요 항상.
아.
아.
예!
아.
내가 대왕이다.
아. 아. 아.
저희 단장님은 비에이피, 지금 같이 한간에 비에이피, 또 시크릿 선배님, 또 우리 마이네임, 화요비 누나, 그다음에 언터처블 선배님, 또 또 쇼콜라 선배님, 그다음에 쉬즈 지금 최 어, 세영이 왔네.
비에이피 시글 선배님, 선배님, 아 그쵸, 선배님, 쇼콜라 선배님도 있었고요. 지금 쉬즈 분들도 있고.
세영이네 형.
어, 아니, 아니, 야, 어디 갔다 왔어? 입 좀 벌려봐. 눈을 굉장히 안 감아. 이렇게, 어, 눈을 찔러도 안 감아. 눈이 더 커져.
자, 정리해 주시죠.
제가 오늘 사실 좀 일찍 끝나면, 사실 한, 한 시간 정도 일찍 끝나면 어, 동대문 가서
어.
아 맞다.
귀 좀 뚫려고 했어요.
아 진짜로?
네, 저 알잖아요.
야시장.
귀 잘 뚫는 거 알잖아요.
음.
준기는 귀를 잘 후비고, 저는 귀를 잘 뚫는 친구인데 귀를 뚫고 싶었는데 지금 시간이 시간인지라 동대문을 가면은 또 비도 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귀도 잘 붓고요.
네.
Singing in the rain. <laughs>
아 좋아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뭐라고요?
Singing in the rain. 여러분, 여러분, 제가 지금 모니터를 해본 결과 저희처럼 어, 좀 망가지는 팀이 없더라고요.
네. 아 진짜로?
근데 나는 망가지려고.
자, 그러면은 우리 한 번씩 망가지기 카메라 앞에 대고.
그럼 저 제 필살기 써도 돼요?
아 그건 안 돼요.
아,
그건 안 돼요.
그건 나중에
나중에
안 돼요?
내년에 보여주세요. 내년에.
제 필살기 쓰면 안 돼요?
그건 안 되고요.
내년에 보여주시고.
자, 그러면은 우리 한 번씩 망가지기 카메라 앞에 대고.
굉장히 난 굉장히 시크하고 굉장히 서러운 표정 한번 지어볼게요.
그래요!
아야!
처음부터 너무 세요!
어, 무슨 표정 질 거예요?
제 버릇이 있어요.
뭐요?
습관. 해보세요.
그거 그 대신 그 정지 오 초.
아, 아.
시작!
더 더 더 심하게.
야 그만해 그만해
아, 좀, 아,
아 예.
그만해 그만해!
아, 빨리. 야, 오늘은 더 오랬어.
저부터 갈래요.
어.
저는 없앴어요, 쓴 거.
새끼 다, 다 죽여버려.
<laughs> 다 죽일 거예요?
전 없앴어요. 잠깐만요.
아, 여기 태국 현지인 분이 한 분 오셨는데 뭐 괜찮아요?
사와디 사와디카.
코쿤캅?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을 거라 생각.
어, 눈이 네모내졌어요. 약간 그러다 보면 진이가 좀 약해지는데.
자, 이거 아. 아, 제가 셌죠.
어. 아, 괜찮겠어요?
자, 이거 제가 찍을게요.
아, 정말 괜찮겠어요?
저 일단 저 하늘로 좀 날아가야 됩니다. 저 지금 날개 펴서 이 소리 나는 거예요 지금. <laughs>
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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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다. 어, 어, 핀다. 어, 다리 떴어.
날개 펴요? 날개 먼저 펴요?
네.
날개 펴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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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온다, 날라온다, 날라온다.
난다 난다. 어 난다 난다.
어, 안다, 안다, 안다.
아, 날라온다.
난다. 보여요? 저 저 또 있어요, 여러분.
저 한번 갈까요?
어?
아니 뒤로 손을
아, 대박!
야, 됐어, 그만해, 그만해.
아유 그때 그 기억.
아, 마이네임 최고야.
소리 난다.
방송 역사상 최고. 방송 역사상 최고야. 야!
건우 가요. 더 들어가야 돼요.
됐어. 좋았어. 좀 더 나와. 됐어. 손 움직여.
더 들어가 봐요. <laughs> 됐다. 아야 너무 들어갔어.
뭐라고 말이라도 해봐요.
와!
저 다음 줄게요.
준기가.
나오나요 잘?
어, 아, 나, 아야, 나, 나, 아니, 나, 아야, 나 어제 꿈에서 봤어.
와 무서워. 준기야, 하지마, 준기야 무서워요.
아, 나 어제 꿈에서 봤어.
저 한번 더 갈까요 베스트로?
이거를 소리를 못 오!
여러분, 어, 어, 여러분 괜찮겠습니까?
오!
아이 나와 제 내 한 방에 한 방.
새벽 그 괴물이 그대로 나타난 괴물이 그 괴물이 그대로 나타났어.
아이고 이재영이네.
어, 어, 어.
어, 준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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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섭다. 진짜 무섭다.
어, 진짜 무섭다. 네.
진짜.
우와.
나오나요 잘?
어.